2017년 10월 24일 서울 동남노회 제73회 정기노회에서 행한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, 위임 목사 청빈안 승인 결의는 무효임을 확인한다. 이상입니다. 우리 토의하고 그때 기자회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이 사건 김하나 목사의 명성교회 위임목사 청빙 허락 결의는 헌법 정칙 제28조 6항 제1호에 위배하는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어 무효이므로.
전원 합의하려고 애를 쓰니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